지난 28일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정부의 천일염 방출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 29일, 즉 어제부터 7월 11일까지 총 400톤을 순차적으로 공급하고 있으며 어제 6월 29일에는 51톤이 공급되었습니다. 7월 11일까지 잔여 물량 350여 톤이 차질 없이 공급하여 4개 마트 전국 180여 개 지점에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전통시장 판매처도 해양수산부와 수협중앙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금일 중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어제 하루 동안 400톤이 방출되어 5시간 만에 완판되었다는 그런 자막 기사가 있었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 어제 하루 방출된 물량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51톤이었습니다. 아직 정부 비축 물량 여분이 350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지난 6월 25일부터 운영 중인 천일염 합동점검반 활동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 그리고 관할지자체가 참여하는 합동점검반은 어제까지 5일 동안 전남 지역, 주로 신안 지역이었습니다. 천일염 생산과 유통업체 65개소를 점검하였습니다. 점검 결과 특정 업체에서 평년 동기 거래 실적과 비교해서 물량을 과도하게 보관한 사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보관량이 다소 많은 경우에도 출하 일정을 일일이 점검하여 특별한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다만 원산지 표시와 품질 표시 등 위반 사례를 5건 확인해서 계도한 후에 현지에서 즉시 시정 조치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생산자하고 1차 유통업체를 대상으로 한 거고, 그래서 생산자와 1차 유통업체 이외에 예를 들면 충남, 경기, 서울의 보관업체 등 2차 유통업체와 판매업체까지 앞으로 점검 대상을 확대해서 정부 합동점검반 활동을 다음 주까지 지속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바닷물이 증발하여 천일염 결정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삼중수소가 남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삼중수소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중수소는 물의 형태로 자연에 존재하는데 천일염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물과 함께 증발함으로 천일염에는 삼중수소가 남아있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만은 2011년 원전사고 이후부터 지금까지 총 316건의 천일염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였고 그 결과 단 한 차례도 방사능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바다에서 생산되는 천일염이 방사능 물질에 오염된다는 전혀 과학적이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